하나님 감사합니다. 오늘도 우리에게 허락하신 한 날 하나님께 영광이 되게 하시고 또 주어진 직장과 두고 온 가정 위에 하나님의 은혜와 긍휼이 있어서 지켜 보호받고 또 쓰임받고 높임받는 삶의 영역들이 되게 하옵소서. 오늘도 시간을 드립니다. 하나님께서 받아주시고 갑절의 은혜로 더하여 주시며 두고 온 일들의 지혜를 허락하셔서 잘 감당하고 잘 처리해 나갈 수 있도록 도와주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우리 함께 찬송합니다. 예수를 나의 구주 삼고. 예수를 나의 구주 삼고 성령과 피로써 거듭나니 이 세상에서 내 영혼이 하늘의 영광 누리도다. 이것이 나의 간증이요 이것이 나의 찬송일세. 나 사는 동안 끊임없이 구주를 찬송하리로다. 온전히 주께 맡긴 내 영 사랑의 음성을 듣는 중에 천사들 왕래하는 것과 하늘의 영광 보리로다. 이것이 나의 간증이요 이것이 나의 찬송일세. 나 사는 동안 끊임없이 구주를 찬송하리로다. 주 안에 깊은 누림으로 마음의 풍랑이 잔잔하니 세상과 나는 간 곳 없고 구속한 주만 보이도다. 이것이 나의 간증이요 이것이 나의 찬송일세. 나 사는 동안 끊임없이 구주를 찬송하리로다. 아멘. 나훔, 구약성경 나훔 일 장 일 절에서 팔 절까지의 말씀입니다. 일 장 일 절에서 팔 절까지 말씀 같이 읽습니다. 니느웨에 대한 경고 곧 엘고스 사람 나훔의 묵시의 글이라. 여호와는 질투하시며 보복하시는 하나님이시라. 여호와는 보복하시며 진노하시되 자기를 거스르는 자에게 여호와는 보복하시며 자기를 대적하는 자들에게 진노를 품으시며 여호와는 노하기를 더디하시며 권능이 크시며 벌 받을 자를 결코 내버려 두지 아니하시느니라. 여호와의 길은 회오리 바람 광풍에 같고 이 구름은 그의 발에 티끌이로다. 그는 바다를 꾸짖어 그것을 말리시며 모든 강을 말리시나니 바산과 갈멜이 쇠하며 레바논의 꽃이 시드는도다. 그로 말미암아 산들이 진동하며 작은 산들이 녹고 그 앞에서는 땅 곧 세계와 그 가운데 있는 모든 것들이 솟아오르는도다. 누가 능히 그의 분노 앞에 서며 누가 능히 그의 진노를 감당하랴. 그의 진노가 불처럼 쏟아지나니 그로 말미암아 바위들이 깨지는도다. 여호와는 선하시며 환난 날의 산성이시라. 그는 자기에게 피하는 자들을 아시느니라. 그가 범람하는 물로 그곳을 진멸하시고 자기 대적들을 흑암으로 쫓아내시리라. 아멘. 어, 말씀의 제목은 하나님께 에, 피하라, 하나님께 피하라입니다. 하나님께 피하라. 하나님께서는 사람들이 죄를 지어도 즉각적으로 심판하지 않으십니다. 즉각적으로 심판하면 안 믿을 사람이 없거든요. 즉각적인 심판이 있으니까 사람들이 삶의 패턴과 자기의 그 생활들을 교정해 나가잖아요. 교정해 나가잖아요. 교정 안 되는 사람도 있지만 이렇게 대부분의 사람이 교정해 나갑니다.
하나님께서는 길이 참으시되 회개하고 돌아올 때까지 기다리시는 분이십니다. 아니면 기다려도 안 되니까 오늘 말씀에서 경고와 권면을 하신다라는 것입니다. 그래도 돌아오지 않으면 징계의 매를 드신다라는 겁니다. 어, 이번 주간에 아들에게 제가 이렇게 아들과 동행하면서 이동하는데 어, 딱 집에 와서 아버지 결혼할 때 어떤 마음으로 결혼했습니까? 이제 결혼의 생각이 드는가 봐요. 고민이 되어지는 거죠. 결혼할 때 아버지는 다 세상이 내가 원하는 대로 다 바꿀 수 있는 용기가 있었다라고 이렇게 권면했습니다. 그래서 용기를 가지라라는 걸 권면을 해주었죠. 이렇게 권고, 경고와 권면을 통해서 우리를 건강하게 됩니다. 근데 그래도 돌아오지 않으면 징계에 매를 든다라는 것입니다. 오늘 나훔은 니느웨에 대한 요나에게 주셨던 니느웨로 가서 네가 회개를 외치라는 그 니느웨 성에 대한 어, 경고의 말씀입니다. 요나가 하나님의 이름으로 나훔보다 백 년 전에 이 큰 성읍의 멸망을 예언했습니다. 예언했습니다. 다행히도 그때는 니느웨와 온 백성이 왕부터 어린아이, 심지어는 동물까지도 금식을 하고 자기의 죄를 자복해서 하나님께로 돌이켰습니다. 그런데 이번에는 엘고스 사람 나훔을 통해서 예언하신 내용은 니느웨에 대한 무서운 경고입니다. 회개했지만 다시 옛날의 삶으로 돌아갔기 때문에 다시 예언하는 그 말씀입니다. 그 경고의 내용은 다음과 같습니다. 첫 번째로, 첫 번째로 안 나옵니다. 온 해야 됩니다. 일 번에 온. 아, 그냥 띄워주세요. 그냥 내 얼굴, 제 얼굴 나오게 나오 해주세요. 예. 어, 용서하지 않으시는 하나님에 대해서 기록하고 있습니다. 용서하지 않으시는 하나님. 하나님을 거스리는 것. 우리가 매일 삶의 순간에 거스릴 때가 많습니다. 왜? 거스린다는 것은 하나님의 뜻에 이렇게 맞게끔 못 살 때가 많다는 거죠. 우리의 자녀들도 내 뜻에 거스릴 때가 있습니다. 이렇게 했으면 좋겠는데 안 되는 때가 있더라는 것입니다. 하나님은 당신의 뜻에 거스리는 자에 대해서 어, 그리고 대적하는 자에게 절대로 관용을 허락하지 않으신다라는 것입니다. 그들에게는 보복과 진노가 따른다라고 오늘 말씀에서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하나님은 죄를 그냥 넘어가지 않으신다라는 것. 죄의 값은 반드시 이 땅에 살면서 내가 치르고 간다라는 것입니다. 왜냐하면 죄의 값은, 죄의 삯은 사망이다라고 얘기했기 때문에 이 사망의 문제를 해결해야 된다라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누가 모든 인생 가운데 그 누구도 하나님 앞에 설 수 없다라는 것입니다. 그러나 하나님께서는 그러나 결국은 그러나 하나님께서는 회개하는 자의 죄를 용서해 주시는 분이시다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회개하는 자의 죄를 용서해 주신다라는 것. 그렇다면 적용의 질문을 드립니다. 적용의 질문을 드리는데, 하나님 뜻에 내가 거스리는 것이 있다면 어떤 것인지 한번 묵상해 보시기 바랍니다. 생각과 마음으로 거스릴 수도 있고요. 내가 말로 거스릴 수 있습니다. 그래서 하나님의 뜻에 반대로 생활하는 것이 있다면 어떤 무엇인지 한번 묵상해 보시고 어, 바른 길로, 하나님이 원하시는 길로 백 퍼센트는 맞을 수는 없습니다. 그러나 하려고 하는 그것을 하나님께서는 칭찬하신다라는 것입니다. 백 퍼센트 내 마음에 맞게끔 사는 사람 아무도 없습니다. 내 자녀도 배우자도 내가 원하는 대로 백 퍼센트 맞춰주지 않는다라는 것. 그러나 함께 하려고 하는 그것을 우리는 인정하고 칭찬해야 된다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용서하지 않으시는 하나님이시지만 회개할 때에 하나님께서는 관용을 베푸시고 죄를 용서해 주신다라는 것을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그래서 니느웨에 대한 멸망을 예언했지만 그들이 회개할 때는 하나님께서 용서해 주신다라는 것. 요나를 통해서 한번 경험했기 때문에 그것을 다시 각인시키고 있습니다. 은혜를 받은 자 다시 돌아오면 하나님께서 더 큰 은혜를 베푸신다라는 것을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하나님께 피하기 위해서 두 번째로요, 하나님만 굳게 믿고 의지해야 됩니다. 세상은 날로 날로 변하고요, 하루 시시각각 변하고 있습니다. 이 변하는 세상 속에 어떻게 해야 되겠습니까? 지난 뉴스 보면서 깜짝 놀랐습니다. 그죠? 이슈가, 세계적인 이슈가 드러나고 있지 않습니까? 한 사람이 작정하니까 한 나라가 막 이렇게 흔들릴 정도의 일들이 일어나고 있고, 그리고 어떻게 해야 될지 대처해야 될지 온 세계가 이렇게 시위하고 그리고 피켓 들고 구호를 외치고 있지만 어떻게 할지 알 수 없습니다. 이럴 때에 그것이 하나님의 경고로 받아들이고 우리가 믿음 안에서 이렇게 굳게 서도록 살아내는 여러분 되시기 바랍니다. 오늘 말씀에 어 이렇게 경고의 말씀을 주셨으면서 칠 절을 통해서 또 은혜의 말씀을 우리에게 주십니다. 여호와는 선하시며 환난 날의 산성이시라. 그는 자기에게 피하는 자들을 아시느니라. 환난 날에 하나님이 산성 보호자가 되어 주신다라는 것입니다. 어려운 이때에 하나님이 우리의, 저와 여러분의 보호자가 되어 주신다는 것. 그러면 내가 피할 길은 하나님께로 피하면 된다라는 것입니다. 하나님께, 하나님께서는 하나님에게만 피하고 다른 아무 것을 아무 것을 기대거나 의지하지 말라라고 요구하고 계십니다. 그래서 십계명 열 가지 계명을 주시면서도 일 계명에 나, 너는 나 외에 다른 신들을 네게 있게 하지 말지니라. 그러니까 내 삶 속에 하나님 중심적으로 살고 하나님 외의 것을 기대거나 의지하지 말라. 이 기대고 싶고 의지하고 싶은 마음이 너무나 큽니다. 큽니다. 그러면 그럴수록 하나님만 찾는 저와 여러분 되시길 축복합니다. 오늘도 하나님의 경고에 귀를 기울이는 저와 여러분 되시기 바랍니다. 세계가 시끄럽지 않습니까? 경제가 어려우니까 한 나라의 지도자를 막 탄핵시키려고 막 시위하고 불법으로 총을 쏘고 어, 총기를 통해서 그리고 또 피하려고 하는 그런 뉴스들을 보면서 아, 하나님의 마지막 때가 되어 가는구나. 세계가 난리가 일어나고 시끄러울 때일수록 나는 내 믿음 지키고 하나님만 기대고 의지하는 삶으로 살아내자라고 결단하시며 믿음 지켜 살아내시는 저와 여러분 되시기 바랍니다. 내가 예배드리는 이곳에 있지만 세상에서는 갖가지 뉴스들이 있더라고요. 어제도 우리 이 부산, 동부산 요쪽 지역에 목회자들이 모여서 기도회를 했습니다. 나라와 민족을 위해서, 그리고 다음 세대를 위해서 교회들이 정신 차리고 깨어있게 하옵소서 기도하면서 나누는 중에 곳곳에서 여러 가지 이슈들이 있더라고요.
그리고 각자의 목소리를 내리고 있고, 우리가 자성하자, 교회들이 깨어서 더 기도하자, 경제 회복을 달라고, 그리고 지도자들을 위해서 기도하자라고 각성의 예배를 드리고 왔습니다. 어, 그렇게 깨어 있자라고 이야기하는 이때에 우리도 거기에 내가 한 걸음 더 믿음을 보태어서 깨어서 살아내는 여러분 되시기 바랍니다. 오늘도 하나님이 경고하십니다. 직접적인 경고가 있지만 세계 이슈를 통해서 경고의 메시지를 둘 때에 더 우리가 정신 차리고 하나님을 찾고, 그리고 하나님만 믿고 하나님께서 일하신다는 거. 올 한 해 저희 교회 표어가 모든 때는 아름답습니다 라고 이야기합니다. 아플 때도 아름답고요, 힘들 때도 아름답다는 거. 왜? 하나님의 시간표 속에서 움직여지기 때문에. 그래서 고통의 시간이 있지만 전도서 말씀을 통해서 그 고통의 시간이 끝나면 아름다운 때가 있다라고 말씀하시거든요. 그래서 힘든 때만 생각하지 말고 즐거울 때를 생각하자. 그리고 안을 때가 있고 앉는 것을 멀리할 때가 있고 거둘 때가 있으며 거두는 것을 멀리할 때가 있고 라고 이렇게 이야기하고 있거든요. 그러니까 하나님의 시간표 속에 온 세계가 움직여지기 때문에, 그러니까 좋은 것만 생각하시는 우리 신우의 지체들이 되시기 바랍니다. 그래서 어 이렇게 세상을 의지하고 싶은 마음이 있더라고요. 저도 작은 교회에 있다 보니까 큰 교회 목사님들 만나니까, 그런데 들어보니까 큰 교회도 힘들더라고요. 나만 힘든 줄 알았는데 똑같이 힘드는데, 같이 제가 그래 마지막 인사가 뭐였냐면 어, 기도 많이 해주십시오라고 얘기하니까 아멘이라고 하시더라고요. 기도 해주시겠다 하니 또 힘을 얻고 왔습니다. 그래서 우리도 같이 어, 모든 것을 역사하시는 하나님께 기도하며 하나님만 의지하는 여러분 되시길 축복합니다. 그렇다면 한번 적용의 질문을 드린다면, 나를 향한, 이 시대에 나를 향한 하나님의 경고가 무엇인지 한번 묵상해 보시기 바랍니다. 하나님이 나를 향해서 어떤 경고를 하시는지 한번 묵상해 보시기 바랍니다. 그게 물질의 경고일 수도 있고 건강의 경고, 환경의 경고가 있을 수 있습니다. 그 경고를 내가 어떻게 받아들이냐는 거죠. 그래서 아, 주셨을 때 회개하라는 사인으로 알고 회개의 기도로 나아가는 여러분 되시기 바랍니다. 그때 경고가 있을 때 나는 어떻게 하고 있습니까? 저는 작년에 좌절했거든요.
예배의 자리를 지키려고 했지만 낙담하는 마음들이 있었지만 올 한 해는 이렇게 기쁘게 시작할 수 있습니다. 모든 때는 아름답습니다 라고 얘기하면서 어제 열심히 저 옆에 같은 미래자립교회, 이제 앞으로 독립해야 될 교회 목사님에게 이렇게 권면했어요. 목사님 이런 일이 있습니다 하면서 좋은 것만 나만 가지고 소스만 나만 가지고 있는 게 아니라 나눌 때 배가 된다는 것을 알고 나도 힘들지만 당신도 힘들지만 우리 함께 일어섭시다 하면서 이렇게 권면했거든요. 그리고 또 다른 분이 저에게 권면하더라고요. 지역 교회 목사님들과 소통하십시오. 저는 소통하고 있고 내 것 우리 교회만이 아니라 같이 함께 하려고 한다. 마지막 때는 협력하는 것이 중요하다라고 얘기하면 맞습니다, 목사님. 그래서 협력하려고 하고 같이 나누려고 하기 때문에 제가 좋은 소스, 어, 이런 돕는 일들을 합니다. 목사님 빨리 신청하십시오 하고 나누었습니다. 내 욕심 차리는 게 아니라 나눌 때 하나님의 사랑은 나눌 때 배가 된다 하니 이렇게 나누었습니다. 여러분, 하나님의 경고가 있을 때 어떻게 하시겠습니까? 더 나누고 하나님의 사랑을 기댈 수 있는 저와 여러분이 되시기 바랍니다. 결론입니다. 하나님이 다스리신다고 하지만 세상은 어쩌면 불공평해 보입니다. 안, 안 믿는 사람이 더 잘 되고, 안 믿는 사람이 기업이 더 형통하고, 불법을 지는 사람이 더 여유롭게 사는 게 어쩌면 불공평해 보입니다. 그리고 선하게 사는 사람의 삶들이 짓밟혀지는, 그리고 가난하게 살고 불의한 자가 권세를 잡아서 부여를 누리려고 하는 이때에, 이때에 우리가 어떻게 해야 되겠습니까? 하나님의 말씀대로 정직하고 바르게 살아내시는 여러분 되시기 바랍니다. 우리는 하나님 밑에 있다라는 것, 하나님 밑에 있다라는 것을 기억하시고 하나님이 지켜보고 계시니 우리 믿음 지켜 살아내는 저와 여러분 되시기 바랍니다. 그래서 하나님의 말씀대로 정직하고 바르게 사는 여러분의 삶에 형통만 있는 것이 아니라 안 믿는 사람들이 많기 때문에 불이익과 고난이 있을 수 있습니다. 세상이 그렇게 변하고 세상이 그렇게 흘러간다 할지라도 여전히 하나님은 세상의 통치자이시다. 그것을 믿고 하나님이 통치하신다는 것을 믿고 믿음으로 살아내시기 바랍니다. 여전히 어, 배고프고 힘들고 불합리한 거 느끼며 체험하고 그리고 좌절할 수 있습니다. 좌절하지 마시고 악인의 어떠한 악인의 핍박에도 굴복하지 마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최후 승리 그것을 기대하면서 하나님의 따라, 하나님의 뜻에 따라 순종의 삶을 살아내시는 저와 여러분이 되시기 바랍니다. 순종. 그냥 하루에 한 가지씩만 하면 일 년 삼백육십오 가지 순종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순종의 삶을 사시고, 어, 우리, 우리 신우의 지체들은 직장 가운데서 하나님의 뜻이 나타나게 하옵소서. 그리고 피할 길이 있게 하시고 어려움이 있을 때에 지혜와 혜안을 주셔서 잘 헤쳐나갈 수 있는 그 길들이 있도록 제가 우리 하늘 소망 공동체가 기도하고 있습니다. 예배 시간마다. 그리고 여러분의 가정들을 두고 기도하니 함께 힘내어서 오늘 하루에 아름다운 때를 만들어 가시는 우리 신우의 지체들이 되시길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오늘 하나님의 진노 앞에 우리가 어떻게 해야 될지 하나님 깨닫게 하시니 감사합니다. 어, 말씀대로 순종하지 않는, 회개하지 않는 그들에게 진노하시겠다고 하셨는데 회개할 때 용서의 은혜를 베푸신다고 하시니 회개하는 삶으로 살게 하시고, 또 무슨 일이 있든지 하나님만 굳게 믿고 하나님만 의지하는 믿음의 사람 우리 신우의 지체들 되게 하옵소서. 하나님의 선하시고 인자하신 뜻이 우리 신우의 지체들의 삶에 나타나게 하여 주시길 원합니다. 하나님께만 피하고 하나님만 의지하는 우리 지체들에게 하나님의 선하신 뜻들이 나타나게 하시고 날마다 매일매일의 삶이 뜻에 따라 순종하며 사는 우리 신우의 지체들 되게 하옵소서. 하나님께 영광이 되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오늘도 손을 들여 예물 드리는 지체들에게 한량없는 축복이 있게 하시고 삼십 배, 육십 배, 백 배로 갚아주시는 은혜가 있게 하옵시며, 하나님 직장 생활할 때에 지혜와 혜안을 주셔서 그 어떤 어려움도 헤쳐나가게 하시고, 두고 온 가정 위에 하나님의 손길이 은혜와 긍휼이 있어서 자녀와 그리고 가정들이 건강하게 세워지며 앞길에 길들이 열려지는 은혜가 있게 하옵소서. 또 우리 하늘 소망 공동체가 신우의 지체들을 위해서 더 기도하게 하시고, 또 예배 자리가 가득 차서 하나님 호호 불어가는 우리 지체들 이 예배가 되게 하옵소서. 올 한 해는 더 많은 지체들이 예배 자리를 지킬 수 있도록 하나님 도와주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이제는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와 하나님 아버지의 무한하신 사랑과 성령의 위로 교통 충만 함께 역사하심이 하나님의 진노 앞에 회개의 길로 나아가기로 작정하며, 또 날마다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고 하나님의 뜻에 따르기로 결단하며 나아가는 우리 신우의 지체들 삶 위에, 그리고 그들이 근무하는 직장, 두고 온 가정 위에, 오늘 예배하는 예배 공동체 위에, 그들을 두고 기도하는 우리 하늘 소망 공동체 위에 이제로부터 영원토록 함께 계시기를 간절히 축복하옵나이다. 아멘. 올해 헌신 찬송이 바뀌었습니다. 참 아름다워라. 크게 찬송합시다. 참 아름다워라 주님의 세계는 저 솔로몬의 옷보다 더 고운 백합화 주 찬송하는데 저 맑은 새소리 내 아버지의 지으신 그 솜씨 깊도다. 아멘. 제가 모든 때는 하면 아름답습니다 라고 여러분 크게 외쳐주시기 바랍니다. 모든 때는 아멘. 성도가, 가정이, 교회가 살아납니다. 와, 축복합니다. 우리 신우회 지체들 사랑하고 축복합니다.